시티오씨엘1단지 1월 3주차 프리미엄 시세 보겠습니다. 24평형은 5천, 31평형은 200에서 3천, 34평형은 무피에서 3천, 42평형은 무피에서 3,200, 52평형이 2억 정도로 프리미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24년 3월 입주를 앞둔 시티오씨엘1단지는 현재 공정률 92% 정도로 막바지 작업이 한창 진행 중입니다. 현재 평형별 조건별 좋은 가격의 추천 물건 다량 보유 중이니 궁금하신 매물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그럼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시티오씨엘1단지는 수인분당선 인하대역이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고 향후 학익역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으로 대중교통 이용도 굉장히 편리하고 자차로 이동할 때도 제2경인고속도로 진입이 용이한 쾌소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단지 옆 근린공원으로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좋은 힐링단지이고 37만 제곱미터의 그랜드파크, 인천 뮤지엄파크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주변 인프라 보겠습니다. 단지 내 대형 스트리트 상가를 비롯해 홈플러스가 자차로 5분 거리로 아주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장보러 가기에도 편리합니다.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단지와 가깝게 초중고가 모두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또한 단지 뒤 초등학교 부지도 신설 예정에 있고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24년 갑진년 용의 기운을 받아 모든 일이 잘 풀리고 모든 일에 행운이 함께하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